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시편 113편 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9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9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9장 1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시편 113편 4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시편 113편 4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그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 영광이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시편 113편 4절 말씀. 아멘.
1학년 1반 류태민 선생님께서 2월 22일자로 터키로 단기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셨어요. 내년 2월에 돌아오신대요. 태민 선생님이 무사히 건강하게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샬롬 아동부 친구들, 류태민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 이번 2021년 1년간 터키로 단기 선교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기도 제목을 불러드릴 테니까 함께 기도해 주세요. 첫 번째, 터키의 영혼들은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마지막 시대에 복음 들고 전진할지어다. 두 번째, 터키를 둘러싸고 있는 견고한 이슬람의 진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을지어다. 세 번째, 만나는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선생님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번째, 일상의 삶으로 전도하게 하시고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담대함을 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음식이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아동부 친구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1년 뒤에 만나요. 화이팅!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